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특별한 사정 뭔가? 허경영 보석 허가 결과 왜 발표 안 하나? 재판 3회 비공개. 네, 정대철 헌정회장 특별면회는 뭔가? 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 특별한 사정이 도대체 뭐냐? 지금 이 허경영 피해자들은 강력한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네, 우리가 이 형사소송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형사소송 규칙에 보게 되면요. 네, 제55조입니다. 제55조의 보석 등의 결정 기한. 네, 법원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보석 또는 구속 취소의 청구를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그에 관한 결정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구속 취소 청구라든지 또는 보석, 네, 보석에 대해서는 청구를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그에 관한 결정을 하여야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청구를 받은 날, 이 청구를 받은 날, 이렇게 나오고 청구를 받은 날. 그러니까 사실 이 허경영이가 이 보석 청구를 꽤 오래전에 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 또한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이 심사가 이 구속 취소 심사, 네, 이 심사가 이제 벌써 7일이 지나버린 겁니다. 7일이 지났다는 거예요. 네, 이 결정을 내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구속 취소 청구, 청구를 받은 날, 청구를 받은 날이 도대체 언제냐? 네, 이 접수가 된 날이 언제인가? 이걸 좀 분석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7일 이내에 그에 관한 결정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특별한 사정, 이 특별한 사정. 그러니까 이 법원이 이 특별한 사정이다 해가지고 지금 7일을 넘기고 있는 건데요. 이게 사실상 권력 남용이 아니냐. 뭐 특별한 사정이다 그러면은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쟁이 일어났다든지, 뭐 태풍이 불어가지고 뭐 난리가 났다든지, 뭐 불이 났다든지, 뭐 이게 특별한 사정 아니겠어요? 이런 거? 네, 그런데 뭐 이게 지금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런데 이 구속 취소 청구, 이 구속 취소 청구가 언제 들어왔는지 저희는 확인하겠습니다. 심사를 받은 지가 벌써 7일이 됐어요. 심사를 받은 지. 네, 심사를 받은 지가 7일이 넘었다. 이게 완전히 이게 뭐 권력 남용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특별한 사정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지진이 일어났다든지 뭐 이런 거를 특별한 사정이라고 생각을 하죠. 이게 그냥 무슨 뭐 엿장수 마음대로 하는 거를 특별한 사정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저희들도 이거 법적으로 강력하게 대응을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은요, 이 허경영 보석허가 결과 이 발표가 지금 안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히고요. 재판 3회 비공개에서 기사 한 줄 나오지 않고 있다. 기사 한 줄. 참 기가 막힙니다. 네, 이 허경영 사건이 얼마나 많은 방송에 나간 일인데 이거를 재판 3회를 비공개를 했느냐. 이게 정말 이례적이다. 이렇게 언론도 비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또 이 정대철이라는 자, 이 자는요, 헌정회장인데요. 이 헌정회는 국회의원, 전 국회의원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국회에. 이런 자가 특별 면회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국회의장인 우원식이 조국을 특별 면회를 했습니다. 이 특별 면회를 해가지고 논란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조국이 풀려났습니다. 네, 조국이가 결국에는 사면으로 풀려났는데요. 이 정대철 헌정회장이 특별면회로 왔다. 이 허경영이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허경영이가. 이게 뭔가 도대체. 이게 뭔가. 그래서 국회 그리고 법무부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이거 진상규명을 해달라 그랬더니 헌정회에 직접 연락해라 해서 헌정회 연락처를 받아서 헌정회에다가 자료를 다 보내주고 허경영이 이렇게 공지문을 띄웠다. 이게 뭐냐 이거 진상을 밝혀라. 아직도 진상을 안 밝히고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죠. 그래서 국가 보조금을 받고 있는 이러한 단체들에 대해서는요, 단체장에 대해서 국민 소환제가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자들이 국민들을 세금을 빨아먹으면서도 국민들이 진위를 밝혀라 그러면 진위를 밝혀야 되는데 아직도 안 밝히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냐? 지금 이 허경영 피해자들인 강력하게 지금 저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사정이 도대체 뭔지 이거 밝혀라! 네, 그리고 이 특별한 사정이라는 것은 뭐 지진이나 태풍이나 전쟁이라든지, 네, 뭐 갑자기 뭐 천재지변이 일어났다든지 이런 걸 특별한 사정이지, 뭐가 특별한 사정이냐 도대체. 누가 뭐 정대철이 특별한 사정이냐, 아니면은 재판을 3회 비공개한 게 특별한 사정이냐, 아니면은 무슨 뭐 피해자들이 그자 피해자들이 뭐 자꾸 달려드는 게 이게 특별한 사정이냐, 뭔지 밝혀라. 지금 허경영 피해자들은 강력하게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